안녕하세요. 자연담은 한끼 이욱정 피디입니다. 지금 제가 손질하고 있는 거는 아, 도라지입니다. 이 도라지는 아, 순창에서 보내주셨는데 어, 이 도라지는요, 요즘 이 환절기 또 이 미세먼지 많잖아요. 그래서 기관지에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이 도라지를 가지고 어린이들도 아주 좋아할 도라지 탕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양 만점 도라지를 좀 더 맛있게 요리하기 위해선 손질법이 아주 중요합니다. 도라지의 풍부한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데요. 도라지는 어, 쓴맛 때문에 그 특히 아이들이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쓴맛을 좀 제거하는 방법이 소금으로 이렇게 박박 한번 씻어주셔도 되고, 또는 소금물에 담궈서 한 삼십 분 정도 놔두셔도 돼요. 소스용 채소도 준비해야겠죠? 목이버섯은 돌기 부분을 떼고 물에 불려 사용하고요. 다른 채소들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탕수육 소스는 뭐 몇 가지 종류가 있죠. 토마토 케첩을 넣은 어 약간 붉은색이 도는 소스가 있고, 어 그다음에 간장을 넣은 갈색 소스가 있고, 오늘은 투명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뽀얀 도라지 튀김과 잘 어울릴 투명한 탕수 소스는 만들기도 참 쉽습니다. 먼저 맑은 소스에 포인트가 되어줄 채소부터 냄비에 넣고요. 설탕과 식초, 물을 부어 한 소끔 끓여주는데요. 채소가 익을 때까지 중불로 유지해주세요. 도라지 키우시는 생산자분들이 환절기 건강에 뭐 어떤 특별한 묘책이 있을까 전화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 보이세요?
예, 보입니다. 잘 보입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 저기 뒤에 일하고 계신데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도라지 어, 밭 매고 도라지 캐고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아, 도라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도라지요?
네.
잠깐만요.
<laughs> 아, 야, 어이구, 크네요.
네, 큽니다. 도라지로 우리 이 지역에서는 어, 닭 백숙 할 때도 도라지로 하고요.
네.
어, 회무침 같은 거 할 때도 꼭 도라지가 들어갑니다.
아, 회무침 할 때도?
회무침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생각을 못했네.
겨울에는 도라지를 좀 드셔줘야 돼요. 그래야 감기가 안 걸려요.
아, 저기 가족분들도 그 도라지를 아주, 그 아주 뭐 매일 드시겠어요?
네. 예, 지혜.
어, 지혜양.
네?
아, 도라지 좋아해요?
아니요.
<laughs> 왜요?
어, 쓰, 쓰, 어, 끝에 쓴맛이 싫어요.
아이고.
아, 쓴맛이 있구나. 아, 그래서 오늘 아저씨가 그 탕수육 있죠?
네.
도라지 가지고 저기 탕수 도라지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이 조리법 레시피 알려드릴 테니까 엄마한테 한번 해달라고.
네.
엄마한테 한번 해달라고 하세요.
네.
<laughs>
네.
아유, 이렇게 참 귀한 식재료 이게 잘 길러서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laughs> 저 건강하시고요.
예. 하여튼 맛있게 잘 좀 만들어 주십시오.
네.
<laughs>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잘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
예. 예.
어, 오늘 하는 이 도라지 탕수, 우리 막둥이 지혜도 아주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채소가 거의 익었어요. 그러면 불을 낮춰주시고 전분물을 넣을게요. 전분물은 전분과 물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 부어주시면 되고요. 레몬즙으로 마무리하면 이제 튀김 반죽을 만들 차례입니다. 이게 고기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튀김옷이 중요합니다. 식감을 보완하기 위해 쫄깃함을 살려줄 찹쌀가루와 바삭함을 더해줄 전분가루를 섞는 것이 튀김 반죽의 핵심. 이때 찬물로 반죽하거나 얼음을 넣으면 더 바삭한 튀김이 됩니다. 자, 이제 물에 담궈놓은 도라지 물에 씻을게요. 쓴맛을 제거한 도라지는 한 번 씻어 소금기를 제거하고요. 어, 이렇게 소금물에 담궈놨다가 튀기시기 전에 반드시 키친타올로 물기를 빼셔야 돼요. 튀김을 하기 전에 물기를 제거해줘야 기름이 튀는 것도 막고 좀 더 바삭한 도라지 튀김이 되겠죠. 이제 도라지를 튀겨볼게요. 반죽을 묻힌 도라지는 백팔십 도에서 튀겨주는데요. 이때 한꺼번에 많이 튀기면 기름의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재료를 두세 번에 나눠 튀겨야 좀 더 바삭한 도라지 튀김이 됩니다. 자, 오, 됐습니다. 자, 아주 맛있게 됐어요. 탕수하면 소스를 부어 먹느냐 찍어 먹느냐 항상 고민이잖아요. 오늘은 소스의 상큼함을 가득 느낄 수 있도록 부어보겠습니다. 우리 순창의 지혜가 좋아할 맛일지 모르겠어. 정말 맞추기 어려운 게 우리 아이들 입맛인데요. 쓴맛을 확 줄인 도라지에 새콤달콤한 소스를 더하니까 이건 아이들도 좋아할 수밖에 없겠어요. 어, 식감이 감자 같기도 하고 고구마 같기도 하고, 음, 도라지의 쓴맛은 사라지고 아삭하면서 뭔가 뭉근한 식감은 살아있네요. 아, 무엇보다 이게 몸에 좋잖아요. 순창에서 온 도라지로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음. 오늘의 자연담은 한 끼로 건강까지 챙겨보세요.
케이비에스.